오늘의 이야기는 순탄치 않았던 우리 엄마의 인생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옛날엔 다 못 먹고 못 살았죠. 우리 어머니는 뭐 남편 복도 찌질이도 없죠. 그리 살았습니다. 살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엄마가 뭐 시장에, 생선시장에 가가지고 그 생선을 파는 그런 일을, 생선 장사를 했어요. 작게. 그래 해가지고 이제 피곤해가지고 이제 오시고 이제 뭐 이렇게 힘든 생활을 했죠. 생선 장사를 하면서 그랬는데 이제 어머니가 주무시면 잡니다. 자면은 중간에 깜짝깜짝 깨거나 아니면 막 잠꼬대로 막 저리 가, 저리 가, 왜, 왜, 저리 가, 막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잠꼬대를 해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어릴 때 이제 엄마가 걱정이 돼가지고 막 엄마를 깨웁니다. 엄마 왜 그래, 왜 그래, 엄마 왜 그래, 진정해, 진정해, 왜 그래 이러면 뭐 또 조용해지시면서 또 잠이 푹 들고 그런 일을 거의 매일이죠. 매일매일 그런 악몽을 꾸시면서 잠을 주무신다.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 인생도 참 젊었을 때 평탄치 않고 무슨 트라우마를 겪은 사건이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언젠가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 보고 이제 어머니 인생 이야기를 한번 얘기해 달라니까 뭘 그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알려고 그러냐. 그냥 나의 역사는 나의 역사다. 나의 역사를 안고 그냥 사라질 뿐이다. 너는 너의 인생을 살거라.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인생 역사를 잘 설명하려고 하지 않더라고요. 뭐 박복한 인생에 뭐 좋은 뭐 인생 이야기가 있겠습니까? 그렇게 박복한 인생을 살다 가셨네요. 아무튼 간에 우리 어머니는 젊었을 때 뭔가 트라우마를 겪으셨다. 그리고 매일 밤 악몽을 꾼다. 그래가지고 제가 막 깨우면서 막 정신 차리라고 이렇게 막 깨우고 그랬던 적이 생각이 나네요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